매수의 힘이 굉장히 강하고 이게 전고점을 뚫고 올라섰기 때문에 오늘 매수가 세력들의 매수가 조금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한쪽에서 나타나면서 이게 조금 음봉으로 빠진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소액으로 조금 여기서부터 좀 베팅을 좀 들어가 보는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고점을 뚫지 않고 지금 조정 후에 올라가는 그림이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이거에 전고점을 뚫고 올라섭니다. 이게 지금 오늘 뚫고 올라서는 매수 물량이 나왔다고 나타납니다. 그리고 앞쪽에서는 매수의 힘이 굉장히 강했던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 이게 전체적인 상승 파동에서 1파에서 4분의 1 되는 지점에서 이제 4분의 1 되는 지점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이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좀 강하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고, 지금 이번에 지금 여기 현재 매수세도 굉장히 좀 강하다라고 지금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제 좀 큰 추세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면은 세력 자금들의 어떤 이런 큰 비율들을 볼 수가 있고, 앞쪽에서는 개인 자금이 또 컨트롤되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지금 좀 상승 올라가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LSF에서도 전체적으로 이제 매수, 전고점을 뚫는 매수 물량 나오고, 이게 매수가 힘이 좀, 세력 매수의 힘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거 좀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전체적인 상승인데, 요거는 지금 우선은 지금 이게 매수의 힘이 굉장히 강하고 이게 전고점을 뚫고 올라섰기 때문에 오늘 매수가 세력들의 매수가 조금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한쪽에서 나타나면서 이게 조금 음봉으로 빠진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소액으로 조금 여기서부터 좀 베팅을 좀 들어가 보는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봉까지 이제 그림이 좀 괜찮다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좋은 건데, 예, 주봉에서도 굉장히 세력들이 굉장히 높은 비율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앞에서는 이제 개인자금이 컨트롤 되고, 예, 이거는 괜찮네요. 굉장히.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조금, 예, 베팅을 할 수 있는 그런 판단이 가능한 그런 종목입니다. 예.